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래TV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3대3 헌터! 자, 가보겠습니다. 자, 쭉쭉 찍어주면서 역시 이티는 헌터도 잘해. 뭐 헌터에서 지지 않는 남자지. 적당히 하자, 노랑님. 네, 노랑님, 그러지 맙시다, 우리. 방송 딱 끄신 거겠죠? 지금 방송 킨 거 아니죠? 네, 알트탭 해가지고 방송 보고 온 거 아니죠, 지금? 자, 수상합니다, 또. 오늘 요즘에 만하고, 네, 헌터만 하기로 했으면, 네. 헌터, 헌터, 헌터 졸잼, 꿀잼. 자. 좋았어. 지지클레오 이번엔 이기자! 조합 왜 이러냐, 이것도. 자. 주종한 거 같네, 그냥 자기 주종들. 그냥 저글링, 저그 해가지고 구발업 해가지고 저글링만 뽑아도 주종보다 잘할 텐데, 그죠? 예. 테란 키우기 가야 돼. 어쩔 수 별 수가 없어, 이거는. 다른 전략이 없어요. 예. 이렇게 종족 하나씩 나오면 테란을 키워야 돼, 무조건. 프로토스 키우기도 있는데 그런 위치가 좋을 때. 예, 위치가 좋을 때 프로토스 키우는 거고, 저거 키우기는 답도 없습니다. 네. 그거는 초반에 못 버티기 때문에 무조건 테란을 키우기 해야 돼요. 자, 그리고 항상 제가 말하지만은 overlord 돌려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Overlord 안 돌려주면은 사실 기분이 좋단 말이야. Overlord 왜 안 돌아? 이렇게 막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P 누르면서 hatchery 막 찍으면 돌아져요, 여러분들. P 누르면서 딱 찍으면은 돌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짜증나잖아요, 여러분들. 이티 형님 페북에 올려줘요 이러시는데 오늘도 올라갔는데, 네, 하루에 하나씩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티 형 못생겼어요 이러시네요. 너도. 어머, 죄송합니다. 자, 쭉쭉 찍어주고. Overlord 돌아가는 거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자, 테라 오케이. 바로 뛴다. 얘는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아. 빨간색 입구 괴롭힐 수 있는 입구거든요, 충분히. 그리고 probe로 지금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해요. 네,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가면 돼. 가면 돼. 그냥 go하면 돼. 예. 죽어도 go다. 만약 벙커 늦게 짓고 팩토리 먼저 지으시면 답도 없습니다. barrack 짓네요. 예. 그럼 답이 있지. <laughs> 저라면 답이 있어. 예. 자, 갈색님 저글링 나왔고요. 아이, 테란을 정찰 안 하냐. 이씨, 가운데 있다고, 씨. 근데 우리 위치 되게 좋아. 가운데 또 테란이라서 테란 키우기 대박이야. 한 명 테란. 상대방도 테란, 테란 적은데 이거는 센터 무조건 저일 거예요. 왜냐면 two gate zealot이기 때문에.
토스 옵 들어가야 돼, 이거. 초반 내가 초반 어차피 저거랑 1대1이기 때문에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 버티고, 옵드라, 이거 개, 잘 썼어, 잘 썼어, 잘 썼어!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압도적이야. 이득 봤어. 이득 봤어. 테라 어디인지 봐야 돼요. 이거 저 혼자만 계속 저글링 뽑고, 네. 옵드라 가고, 옵드라나 다크. 뭐야, 열어주시네요. 예. 옵드라나 다크 가면 됩니다. 다크, 다크, 다크. 센터 잡고 있기 때문에 다크 가면 돼. 다크 가자. 좋은 선택 같아. 어머나. 이런 거 많이 돌리면 안 돼요. 링을, 그렇죠. 어우, 씨. 야, 야, 잘 썼다. 또 잘 썼다. 또 잘 썼다. 또 잘 썼다. 또 잘 썼다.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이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죠? 진짜 잘 썼는데? 엄청 많네? 자, 오버 돌아가는 거 짜증 날 겁니다. 원래 보통 마린이 와서 때려주는데, 테란분들 매정하네요. 좋았어, 좋았어. 링만 찍어요, 링만. 계속 링만 찍어야 돼. 자, vulture 온다, vulture 온다. 자, 우리 테란은 왜 vulture 안 나오냐? 우리 테란은 왜 vulture가 없어, 얘들아? 불공평해, 이거. 아니, 우리 테란은 왜 vulture가 없어? 나 왜 sunken 하나 더 지어야 되냐고. 내 아까운 드론, 슈발. 야! 도와줘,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우리 팀은? 아, 얘 드론 하나 더 잡혔네. 좆됐다, 이거. 아니, 씨. 나 혼자 막아야 돼, 이런걸? 2대1을 나 혼자. 자. 질러 이제 나왔고. 자, 센터 잡고 있고. 이게, 메카닉은 보라인데, 아, 노랑 하나이기 때문에 이게 다크로 보라, 아니, 빨강만 견제하고, 자, 어디가 이거? 센터 잡으면 돼. 링만 찍어, 링만 찍어, 링만 존나 찍어. 자, 센터 잡으면 돼. 무조건 센터 잡으면 이겨요. 예. Oh my god. 어? 컨트롤 게이드?
어? 이걸 또? 컨트롤 좋았어. 센터 잡으면 돼. 탱크랑 이제 vulture 와서 mine 맞고 센터 잡으면 되고, 자, mechanic인데, 저 dark 찍어냈기 때문에, bionic인데 찍어냈기 때문에 이거 조합상 확실히 좋아. 테란만 있는 곳은 그냥 저그는 이렇게 되는 거고, 여러분들. 저그는 저렇게 가난하게 살아야 되는 거고, 두 테란이 carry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완벽히 카운터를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 팀이, 네, 완전 좋은 상황이에요. 완전 좋아, 진짜. 이보다 좋을 수 없다. 오케이, 오케이. 센터 잡히면은 드론 뽑고 뮤탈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갈 필요 없고요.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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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vulture, vulture 와야지, vulture 와야지. 그렇지. 자. 괜찮았어? 괜찮았어? 드론 뽑자, 이제. 상대방도 저거에 죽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못 오거든요. 센터 잡혔고, 이제 ling 올 일이 없고, 네. 어머나, 어머나. 빨강만 가져오면 돼. 그리고 나랑 초록색만 센터 잡으면 돼요. ling 한번 더 찍을게. 자, 못 나오게만 하면 돼. 못 나오게만. 예. siege 맞고 못 나오게만. 에드어 2개 달고 탱크 많이. 탱크만 있으면 탱크만. 예, vulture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지금. 자, 드론 찍고 가스. 이제 슬슬 넘어갑니다, tech. 자, 슬슬 넘어가고, 일단 센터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못 이겨요. 예, 드론 많아졌고. 자, 제가 뚫리지만 않으면 돼. 여기서 이분들이 나오면서 천천히 센터를 장악하려고 올 거예요. 이거 센터 내주면은 아무리 잘하는 분들이라도 절대 못 이기거든요. 헌터 map이 그래요. 센터 싸움이기 때문에. 자, 무조건 센터 사수합니다. 저 two hatchery lair 들어갔고요. 자, 이분도 이제 따라가려고 그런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늦죠. 확실히 제가 빠릅니다. 저그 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드론도 많고 센터 잡았고, 자, 이렇게 센터 못 먹게 해주면서 12시 멀티를 아마 먹을 거예요. 그거를 mutalisk 같은 걸로 이제 보면 되는 거고. 자, 핫템 추천. 자, 핫템 추천해요. 오케이.
자, 안 들어간대, 안 들어간대. 센터만 잡아도 돼, 진짜. 센터만 잡고, 앞마당씩 계속 먹어주면서, 12시 멀티 살리면 안 먹잖아. 센터를 잡으면 이 옆까지 저희 거거든요. 그리고 센터를 잡으면은 빨간색을 멀티를 못해요. 그리고 이쪽 멀티도 탱크로 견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센터를 잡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자, 12시 멀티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챔버 지을 생각까지 하고 있네요. Dropship 같은 거 올 것 같은데. Dropship 온다. 무조건. 자, spire 비슷하고 타이밍. 챔버 짓는데 좋은 선택 같아요. 저도 지을게요. 예. 챔버 짓고 spore colony 지어놓는 게 좋아요. 어차피 지금 저그 공중싸움이기 때문에 골리앗 가져야 해요. 뮤탈 대비해야 됩니다. 저희 팀도 이미 spire 올라갔기 때문에 빨리빨리 찍어야 돼. 빨리빨리. 자, 오케이. 뮤탈이 살짝 적어도 spore colony 지으면서 안전하게 가도 돼요. 앞마당 멀티를 먹기 때문에. 네, 이쪽 막아야죠. 저희 팀 뭐합니까? 시야 먹으면 되는데 저희 좀 아니라군. 벌초 가서 오른쪽도 장악해야 해요. 예. 아니, 생각을 해봐. 이쪽도 저희가 장악하면 무조건 이기는데. 자, 산에 overlord 공짜. Spore colony 지어주고, overlord 잡고, 여기도 spore colony. 자, 이게 2가스를 먹느냐 못 먹느냐의 차이인데 굉장하죠, 차이. 자, 이쪽 못 먹게 해주면 돼요. 탱크 나중에 불러서, 공중 장악한 다음에 탱크 불러서 멀티한다, 멀티한다. 탱크 제 쪽으로 와서 저기 멀티 견제해야 돼, 무조건. Overlord 2개. 탱크 일로, 탱크 일로.
무한스커지? 이거 오면 잡겠다라는 거예요. 일부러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예. 오면 잡겠다. 이렇게 터렛도 지어주고, spore colony도 지어주고, over로 잡혔네. 자, 이번 판이 좀 치열하다. 프로토스야, 이거 막아야 된다. 너는 지금 쟤 상대하려고 한 거니까. 무조건 앞마당 주면 안 돼. 무조건. 이유가 없어. 이렇게 해주더라고 하더라도, 못 먹죠. 가스고 뭐고 못 먹습니다. 자, 이게 진짜 센터의 중요성이야. 여기를 만약 사람이 줬어봐. 뭐야, 이거 개쩌는데? 예. 좋았어. 잘 맞네. 좋았어, 가스. 자, 밑에 컨트롤을 잘 못해도, 자, hatchery 깰 수 있어요. 대치만 해도 됩니다, 이렇게. 저는 저그만 이렇게 말리면 돼요. two가스를 오래 먹느냐, 못 먹느냐 싸움인데, 지금 일단 중요한 거는 탱크도 받쳐져 있고, 밑에서 계속 지혈하는 그런 공격력 있는 그런 방어 타워들이 있기 때문에, 자, 시간 지나면 제가 좀 세진다라는 얘기죠. 깰 수 있어. 계속 두들겨 패. 나이스. 자, 그럼 12시를 먹었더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제가 좋은 상황이죠. over를 세워놓고, 자, 이쪽 미네랄까지. 자, 가자. 야, 쟤는 주면 안 되지.
아, 이건 아니야! 아, 눌렀대. 아, 퍼킹. 아니, 뭐해, 우리 팀. 아니, 저걸 왜 줬어? 아니, 앞마당에 서 있으라니까 어디 갔었어? 아, 잠깐만. 할 말이 없네. 아니, 여기 아까 서 있지 않았냐, 얘들아? 여기 아까 서 있지 않았어? 어이가 없네. 이걸 비비고 있네. 대단한 놈들. You are my everything. 아, 베스리스 내가 못 가잖아, 씨. 테라님, 가요! 빨강으로. 뭐 하는 거야? 빨강을 왜 안 때리는 거야, 빨강은? 빨강 안 맞으면 왜 이렇게 쉽게 줘? 빨강을 다 고쳐도 상대방한테 못 나와요. 그래서 무조건 빨강 조지면 됩니다. 저 베스 좀 잡아봐. 저는 왜 못 들어가겠어. 가자. 너네 각이다. 가자, 가자, 고고고! 가가가가! 테라! 테라! 테라 움직여! 자, 반응 왜 이렇게 없어? 갑니다. 이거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가자. 가자. 그렇지. 뚫렸어. 자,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결국 뚫었고, 센터 잡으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이거 지원을 못 오기 때문에, 이거 뭐죠? 빨간, 뭐야, 갈색? 지원을 못 온다는 게 진짜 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뚫으려고 하는 건데, 자, 나온다. 이거 보면 돼. 골렛 없어? 자, 골렛 없어? 노란색부터 차근차근히. 자, 그렇죠. 이게 뮤탈스크죠? 지금 상대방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골렛을 또 찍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또 병력 또 골렛을 찍으면 또 답도 없고, 가스가 부족하고 돈이 부족해가지고 골렛 못 찍는 건데, 12시 누가 먹었는지 몰라도 돈이 없을 거예요. 저희는 앞마당 멀티를 다 먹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병력이 더 많고 더 강력할 수밖에 없거든요. 골렛도 가스가 많이 들어. 그래서 네, 노엘 이러면서 경기 진행하는데 이거 끝났습니다. 게임 끝났어. 노엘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야이씨, 내 멀티 좀 줘라. 내꺼.
좋았어. 그러면서 베스를 살려나? 저 개자식. 천천히 올라가죠. 예. 올라가면 돼, 천천히. 예. 별거 없어, 진짜. 뮤탈스크도 제가 훨씬 많습니다. 이거는 투가스를 살려면 깨졌기 때문에 이쪽부터 깨졌어요. 그 순간부터 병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예, 이거는 무조건. 오케이, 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 mutalisk 그냥 싸워요. 예, 봐도 이깁니다. 그냥 어택 딱 찍어 이겨. 예, 무조건 많아. 무조건. 조건이 없. 상대는 무조건 저보다 적을 수밖에 없어. 똑같은 방일업인데 중요한 거 너무 많아요. 이 팀 뮤타. 하얀색 뮤타 엄청 많거든요. 다 녹여버리죠. 예. 이게 진짜 진짜 뮤탈스크죠. 예. 다 녹여버려 그냥. 어택 딱 찍고 녹이면 됩니다. 이거 이제. 와, 클라시 압도적이다. 예. 후후후. 이게 센터를 잡아서 그래요. 이게 센터를 잡았기 때문에, 아, 이쪽 그렇죠. 멀티 돌리는데도 한계가 있고 그렇죠. 제제. 후후후. 그리고 이분도 two가스를 돌려야 되는데 앞마당 또 깨져가지고 two가스도 좀 느렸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걸 이티팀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지. 완벽해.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얘들아. 팀플 너무 잘한다. 자화자차 오지고요.